어, 나 마마님한테 노란색 줘야 돼.
야, 너 좋아. 너 좋아.
아니, 안 받아도 되긴 함.
아니, 야, 받아가요.
어, 오케이.
나은아, 나 보라색 주라.
저 받았음.
아, 어, 어, 알았어. 이것도 비킬게.
커플 색깔이에요. 오렌지 옷은.
아, 좋다. 짜잔.
나랑 커플 색깔.
좋아.
나은아, 좋아.
좋은데?
야, 너 좋아.
<laughs> 뭐야?
나 요리할 줄 알아.
초밥 만들러 가.
아니, 근데 내가 impostor인지 아닌지 모르겠어.
맨 처음 모양으로 나오지 않나? 막 흉악하면은 impostor고.
어?
흉악하다!
아니에요, 그럼.
흉악하다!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요.
<laughs> 헉!
아, 오케이.
어, 맞아. 보고 있어?
어, 뭐야?
뭐야!
아니 이거 숨어서 보지? 나은님
아!
어, 어, 나은님이에요?
왜 손에 씨포 들고 있어요? 네.
저를 죽이면 어떡해요?
아니, 내 앞에서 마마님을 죽였는걸!
아니 마마가 여기서 파이팅하면서 안 본 건데 왜 내 탓이야 그게?
우리 커플이란 말이야!
아니, 타이팅을 끄라고 했는데 안 껐잖아.
<laughs> 곰파님.
저는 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나랑 백곰파
저는 왜 죽이신 거예요? 곰파는 곰파니까는.
발랐는데 둘 다 죽이면 어떡해!
아, 진짜로?
곰파는
진짜로? 둘 다 반란자야?
네, 맞아요. 아니, 어떻게 맞췄어?
나 캐리했어! 나 캐!
아니 근데 본인은 왜 죽는 거야 도대체?
나 시프 처음 써봐서 사거리를 몰랐어. 기폭제 처음 줘봐서 써본 건데 이게 더 고해.
야, 안녕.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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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사람 존나 죽었는데?
아니, 어떻게 두 명 다 죽였지?
야, 사람 존나 많이 죽어있어. 왜 미션을 안 하지?
초밥 피자를 만들어야 돼. 어? 씨발, 할 줄 모르니까 안 한 거지, 미친놈아.
어, 직원들끼리 싸운다.
몰라?
직원들끼리 싸운다.
야, 근데 초밥 피자면 생선을 잡아야 되는데 생선을 어떻게 잡아?
여기 있네, 생선. 근데 누가 초밥을 흑미로 만드냐?
요, 요리는 막
그 다음 피자를 어떻게 만?
되게 근본적인 거 고민한다. 여기 지금 식당 시뮬레이션 하고 있는 거 아니냐고.
찾아가야겠다.
캐논 초밥.
차렷!
차려!
차렷! 일한다 실시!
일어나, 실시!
달린다 실시!
어, 왼쪽 위.
미안해, 미안해.
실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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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져.
살짝 왼쪽. 오케이.
아니, 총알 총알은 없지만 협박은 될 거야.
아, 나 안 할래, 나 안 할래.
<laughs> 아니, 어디가 어디가.
아, 안 할래, 안 할래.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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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왼쪽 위.
가자 가자 가자. 실프가 실프가 너브를 죽였어.
늘 있는 거지 뭐. 근데 그건.
아니, 말 안 듣는다고 실프가 너브를 죽였어.
근데 그 새끼 맨날 그러잖아.
맞아. 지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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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브를 죽였어. 어떡해? 마마님이 범인이야. 마마님 범인이야. 마마님이 범인이야. 마마님 조심해. 마마님 언니 찔렀어! 누가 범인인지 모르겠지.
야, 실프야.
어?
너 왜 죽었냐?
아, 내가 죽였어.
나은님이?
어.
내가 실프, 너불, 지누 죽였어.
나은님이랑 이뻐랑 같은 팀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왜 이뻐 안 죽여?
이번이 연기하는 거지 이제.
미션이 많은데?
어, 미션 너무 많아서 절대 안 되는데?
그니까 이거 미션 할 수 있겠어?
이러면 그림 세 개.
아니 근데 이뻐 언니 설마 본인 반란된 거 모르는 거 아니겠지?
찾아볼게요. 뭐가 뭐 여기
이뻐는
<laughs>
아마 그러면
근데 저 그냥 식물하는 걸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냥.
아, 연기 중이잖아,
그니까
세 번째, 네 번째 남았어.
연기. 이뻐 원래
연기겠지?
이거
이렇게 안 해.
그지?
연기야?
연기지?
와.
아니, 비폭력적으로.
나은님 그냥 나 혼자
<laughs> 언니 언니 잘한다.
그냥 사람 다 죽이고 저 혼자 미션 할.
언니 잘한다.
야, 너 뭐야?
언니는 오더를 해. 나는 멧돼지처럼 나갈게. <laughs>
싫어?
직원들이 존나 못해서 인포를 못.
이쁜님.
근데 눈꽃
네.
아?
직원들.
본인이 반란자인 건 알고
아이, 그럼.
근데 나 신기한 게
계셨나요?
그럼요.
좋다.
콩이
우리
아.
이겼잖아요.
우리 이뻐 언니
어?
전 알고 있었어요.
바보 아니다.
근데 되게 반란자가 할 걸?
연기 진짜 잘하셨어요.
<laughs>
어?
아무도 식물 할 줄 모르잖아.
그니까 최고야.
나.
아 여기 어 여기 뭐 있나 미션?
아, 좋대. 시작.
아 여기 배터리 충전 여기다. 뭐야?
야, 너 무기 없냐?
응 없죠.
이거 한 발 나왔다.
아, 오케이. 아니 배터리 왜 왜 무슨 일이야? 누가 뭐 뭔 일이야?
어? 너야?
나 아니야. 뭐야 나 배터리 찾고 있어. 언니 배터리 봤어? 누가 숨겼나봐. 배터리가 없어. 근데 누가 다 죽였어? 왜 죽었어 여기?
네 명이 죽었잖아.
여기 왜 다 죽였어?
내가 죽인 게 아니잖아.
언니 나 아니야 나 아니야. 나 멀리서 왔잖아. 언니 나 멀리서 왔잖아. 나 진짜 아니야. 아니라니까 그러네. 도라에몽 어디였지? 뭐야? <laughs> 마지막에 마지막에
야, 방금 에임 뭐야?
너 잘한다.
그러니까 나 마지막에
너
야, 너
에임 뭐야?
너 잘한다.
좋다.
나 헤드샷 뭐야 방금?
인정.
너 잘했다.
야, 너 미쳤다.
너 잘했다.
안녕. 이거 여기 없어?
배달인가요?
와 여기 어딘데? 어디야? 어? 반대인가?
그 그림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나뭇잎.
일로 와봐.
응.
일로 떨궈봐.
나?
어, 맞네.
아, 왜 나, 왜 나 의심해?
오케이.
나 억울해. <laughs> 나, 나, 나 못 찾은 것 뿐이야.
아, 숨겨놓은 걸 수도 있잖아.
여기 있다. 넣고? 어, 이러면 다 됐네, 거의. 컴퓨터 전송 임무.
컴퓨터 끝났어.
하늘 성공. 어! 어, 그러네! 언니, 그러네, 뭐야? 나,
저기를 봐, 나은아.
배달하면 스캐너 하면
나 왜 찾고 있어?
저기를 봐.
누르고 가 마마.
저기, 얘들아, 저길 한번 봐줘.
<laughs> 얘들아, 저기 봐, 해달래.
야, 이 새끼 봐라, 이거 봐라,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바보다.
근데 우리 한 명 배달 안 했는데? 그 많던 배달은 누가 숨겼을까? 총소리 났는데?
어, 소리 들렸잖아.
총소리 났어!
아니야, 근데 안 터졌어.
그래.
아니야, 언니.
응.
선물. 예쁜 꽃이야.
어, 밥그릇이다.
야,
밥꽃 아니야! <laughs> 예쁜 꽃이야. 밥꽃 아니야.
야, 세 개 있나 본데?
님은 찾지 않았구나.
야, 누가 상자 숨긴 거 찾았음.
어, 나이스!
찾았어, 나이스! 모양이야?
스캐너 왜 아직도 안 깨짐?
혼자 하고 있나 본데?
지금 아무것도 안
너 스캐너를 혼자 하고 있다고?
어.
맞추고 있는데.
근데 저거 소리 들으면 혼자 할 수 있긴 하대.
네 개 됐어, 네 개?
네 개 됐어, 네 개 됐어.
그럼 나 혼자 맞춘 거야.
그거 혼자 계속 해보세요.
형, 이 분 반 남았어. 혼자 한번 해봐. 형, 형이 이거를 혼자 하면은 우리가 이기는 거고, 형이 못하면 지는 거야.
도전 가자.
형이 우리 모두의
오!
오!
운명을 좌지우지한다.
오!
어?
오!
오!
됐어, 됐어!
바보 같냐, 근데?
그러게.
동네 바보 놀리는 거.
그니까. <laughs> 자, 뺄미타는 여기 있네. 뭐야!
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누구야, 누구야, 누구야! 뭐야, 누가 마피아야!
죽여.
이거 계속해.
저랑 아구이뽀님.
아, 뭐야!
진우야, 이십 초 줄게. 이십 초 안에 못하면 너 죽는 거야. 사십 초가 되기 전에 해.
십이 초 남았습니다.
어떡해!
사 초.
아! 죽었어!
죽었다.
죽었어!
보고 왔어, 마지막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다.
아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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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미미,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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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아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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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실프야 아래. 실프야 아래.
안 하는데? 안 하는데?
어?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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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와! 아니, 이걸 줘!
야, 근데 시작 속도 너무 빨라. 이 분 뒤에 끝나더라.
미션 한 개 더 넣어야겠다.
아니, 뭐라고 하는지 못 들어.
일단쭈!
저 이렇게 열심히 컴퓨터하고 있었습니다.
저 뭔지 몰라요, 이거.
지금 두 개째. 아.
<laughs>
저 몰라요.
그리고 의심, 의심되는 사람 아구이뽀입니다.
헉!
아구이뽀 방금 컴퓨터방 들어갔다가 나왔는데
누구, 누구?
일사 안 눌렀구나.
막 컴퓨터 두 대 있었는데 Y 안 누르길래 내가 직접 누름.
어.
이뽀님이다.
아니, 죽이진 말고 의심만 하라고.
일단 듣기만 해놓으라고? 오케이.
어, 저거 식물 열심히 하고 있긴 해.
아니야, 의심만 하면 우리가 죽어.
맞아!
죽여야 해.
야, 드라이버 있냐?
어, 나 드라이버 있어. 어디, 어디?
줘. 너 일 안 할 거면 나 줘.
나 여기 찾고 있었는데 병원은 일단 없어.
뭐래 <laughs> 찾을 가지도 않구만.
음, 진짠데. <laughs> 여기 다들 스캐너 혼자 하고 있는 것 좀 보세요. <laughs> 어?
그.
마마님, 실프가 환기임무 한다고 나한테 드라이버를 뺏어가놓고 환기임무가 완성이 안 되고 있어.
어. 어?
어, 됐다.
완성됐다. 뭐지? 그럼 실프, 실프 방금 뭐 하고 왔어?
마지막이다! <laughs>
뭐
나 벤트.
환기임무?
나
하고 왔어?
그래? 뭐, 나 괜히 의심했나봐.
컴퓨터 세 개 벤트.
얘들아,
어?
어?
여기서 진한테 우리 말 들려?
아니, 살짝 들려, 살짝.
안 들려.
안 들려. 엄청 작게 들려.
어.
야, 하나 남았을 때 진우 죽이자.
도망가, 도망가, 도망간다. 걔 도망간다, 도망간다.
야.
야, 실프, 실프, 실프!
들리네.
조심해!
얘들아, 들리잖아.
들리나봐.
야, 야, 한 명이 책임지고 저거.
아, 아쉬운데?
어?
아, 아쉬운데? 아, 너무 아쉬운데?
여기 근처다.
와, 동서남북을 모르시는데?
근처다. 예.
곰파님, 일부러 줘.
아니, 아니에요.
자, 제가 불러볼게요.
아니요. 예.
오른쪽, 많이 오른쪽, 많이 오른쪽.
다다다다다다다다다, 오라이!
곰파님, 여기에서 왼쪽, 왼쪽. 움직이라고! 아우, 아우, 그냥 죽어!
난 안 갈래. 다른 사람이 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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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구나.
나나 왜, 너, 너 가.
오, 나 이거 해본 적 없어.
자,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왼쪽.
됐어. 위, 많이 위, 많이 위.
나라 너 곧인데?
여기야?
많이 오른쪽 아래, 많이 오른쪽 아래. 오른쪽 아래라니까 왜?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세요.
오케이.
아니 안 바.
<laughs> 요만한
많이 아래, 많이 아래,
하, 하나만 하면
사람들이야. 누가 마피아야, 근데?
많이 아래. 야, 시체 때문에 인식이 안 돼.
헐. 뭐야?
누가 누가 마피아야?
반란자였어?
나 아닌데?
어?
누구야?
너는?
나 아닌데?
반란자 없었어.
어?
에?
누구 누구였는데?
없었다니까요?
반란자 아예 안 넣었다고?
우리 반란자가 아무도 없는데 어떻게 지?
네.
너 우리 데리고 실험했니?
아, 사회 실험을 했어 이 새끼는.
아니 어쩐지 아무 일도 안 일어나더라.
그니까.
근데 님들 왜 반란자 없이 저 혼자 열심히 스캔하고 있는데 저 죽이고 게임 져요?
야, 어느 미친놈이 씨포 들고 달려와서 대가리 때리고.
재밌었다.
내가 볼 때 오늘 락다운의 끝을 다 봤어 그냥. 할 수 있는 거 다 했어.
사회 실험까지 했어.
재밌었다.